아티스트가 아니고 바티스트라고요? 아스테트가 아니고 바티스트라고요? 에? 여러분 안녕하세요, 바티스트입니다. 바투더 티투더 스투더 음투더매. 오늘은 저 바티스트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저는 스쿼트를 많이 해서 허벅지가 단단 아니 단단해서 오래 앉아있을수록 게이지가 상승해 높게 점프할 수 있어요. 이걸 패시브로 외고위격 전투화라고 부르죠. 다음은 제 무기예요. 45발의 중거리 기관단총인데 3발 점사라 한 탄창으로 15번 사격할 수 있어요. 3발 모두 맞추면 75 데미지인데 헤드 맞추면 150 데미지를 줘요. 수직 반동 잘 잡는 행님들 트레이서 1.4로 순삭시킬 수 있는 거예요. 아, 물론 전 힐러예요. 맥크리 솔저처럼 거리배 데미지 감소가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. 그리고 유탄을 사용해요. 이 유탄은 적에게 데미지를 주지 않고 아군을 회복하죠. 한 발당 60의 체력을 회복시켜요. 10발이니까 장전 없이 600 체력을 회복시킬 수 있어요. 장전했어요? 그럼 유탄 탄창 둘 다 채워줘요. 근데 이 유탄을 왜 이따위로 만들었는지 제 체력은 회복 안 시켜줘요. 차단하는 거예요? 네? 다음은 치유파동이라는 스킬이에요. 주먹 꽉 쥐면 쿨 타임 15초를 가지는 치유파동이 나와요. 루시오 마냥 나를 포함한 주위 아군을 치료하는데 초당 30 회복시켜 5초간 총 150을 회복하죠. 하지만 루시오와는 조금 다르게 처음 시전했을 때 주변에 있는 아군에게만 적용되니 치유파동으로 아군을 해주고 다시 제 갈 길 찾아가면 돼요. 브리기테가 처음 공개됐을 때 유저들이 당황해서 블리자드가 더 당황했을 거예요. 왜냐면 제가 더 유저들을 당황시킬 스킬을 가져왔으니까요. 바로 불사장치예요. 쿨 타임 20초를 가진 이 드론이 8초 동안 250의 체력을 가지고 범위 내 아군 체력을 20% 이하로 떨어지지 않게 해요. 이렇게 되면 여러분은 불사장치를 먼저 부수려고 노력하시겠지만 불사장치 부시는 동안 제 총알 3발이 당신의 머리를 하이패스 마냥 지나갈 거예요. 아, 물론 저는 힐러예요. 마지막으로 궁극기예요. 시메트라 궁극기 개편 때 개발진들이 이런 의견을 내놓은 것 같아요. 광자방벽은 적 공격을 막는 매트릭스잖아요. 그런데요, 역발상으로 공격이 2배로 되는 매트릭스는 어때요? 유레카! 그래서 약 7초 동안 제 궁극기 증폭 매트릭스를 통과한 아군의 공격과 치유 효과는 2배가 된답니다. 위도우 헤드로 로드호그를 한방에 리스폰 지역으로 보내버릴 수 있어요. 아, 저는 힐러예요. 오버워치 30번째 영웅 바티스트, 여러분의 플레이를 기다립니다. 호.